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박 팀장입니다.
자, 오늘 하는 차는 푸조.
처음 하는 푸조.
처음 하는 거죠.
예.
우리나라에서 거의 판매 전선이나 이미지가 뭐 속된 말로 씹창 났었던. <laughs> 아무도 사실 거들떠보지 않고.
아, 그치. 안 보죠.
근데 아직까지 철수 안 하고 있는 것도 나는 대단한 것 같아요.
버티고 있죠.
한 30년 버틴 것 같아요.
아,
이제 내가 봤을 때 30년 동안 공들였던 게 빛을 발할 때가 되지 않았나. 우리 노보스 채널에 와서 푸조의 진면목이.
빛을 발할 때가. 네.
사실 사람들이 푸조 되게 안 좋게 보는데 얘네가 이제 고급차가 없고, 뭐 중형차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우리 유 사장님은 푸조 많이 타봤죠?
그쵸.
네.
유학도 안 갔는데 왜 푸조를 많이 탔어요?
여행?
여행?
네.
아, 여행 가서 이 차 타고.
유럽 여행 가면 그 당시에 그 유로 오픈이라고요.
네.
새 차를 빌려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네, 네.
렌트카를. 이게 푸조가 거기에 있어가지고 푸조 제품을 많이 타봤죠.
좋았어요?
아주 만족했어요.
아주.
네.
우리가 본의 아니게 지금 독일하고 프랑스 전쟁 3차 대전을 미니 저기 있잖아요, 지금.
네네네.
찍어줘. 좀, 그치.
그 전에는 사실은 뭐 국산차를 주로 많이 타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근데 국산차를 타고 갔을 때 고속 cruising 같은 경우는 무섭잖아요.
미니. 응. 네.
사실 뭐 국산차 가지고 180, 뭐 190 밟으면 무섭다는 느낌이 났었는데 실제로 푸조 제품, 푸조 차들은 180, 190을 가더라도 너무 안정적이에요.
잘 달려. 얘네 winding 끝장나거든.
네.
자, 우리 박 팀장은 푸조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생소한 브랜드고요. 예전부터 그렇죠.
처음 보지?
관심도 그렇게 많지 않은 차종이라 보시면 돼요.
아. 자, 이 푸조 308은 우리나라에 두 가지 모델이 이번에 런칭인데 둘 다 디젤로 들어왔고요.
네.
그리고 미션이 아이신 8단 자동이 들어갔어요.
아, 실내.
그 전에 있었던 그 DCT,
DCT라기보다 SCT라고 하는 게 맞겠죠? 싱글 클러치.
그러니까 아무튼 족같았잖아요.
트랜스미션. 네, 그쵸.
그거 아주 울컥울컥하고 연비는 끝장나는데 어쨌든 우리가 좋아하는 전륜 미션계의 신사.
꿀럭꿀럭거리고, 예. 연비는 끝장났죠. 네. <laughs>
뭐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는 과거에 역사적인 문제는 있었지만 이 아이신 미션 회사는 미션 하나는 잘 만들잖아요.
네. 왜냐면 얘네는 애초부터 전륜 플랫폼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지. 왜?
그러다 보니까 역사도 깊고 오래됐죠.
그거에다가 디젤 엔진 묶고 0.5?
그쵸. 0.5.
0.5 디젤 묶었고 마력도 별로 안 나지만 연비나 실용성 끝내주고, 그 다음에 차는 두 등급이 들어.
0.5 디젤 묶었고. 무조건 연비 세팅이죠.
우리가 리뷰하는 건 고성능을 표방하는 GT, 아래급에 알뤼른가 뭔가가 있어요.
아, 그럼 이게 그냥 GT는 풀옵션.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
그렇죠. 이게 뭐 고성능이라고 보기엔 사실 얘가 원래 엔진 베리에이션이 많은데 우리나라 하나니까.
엔진 자체가, 예, 하나니까.
그냥 GT를 지향하는, 그러니까 뭐 껍데기만, 기분만 이제, 그러니까 N9 같은 거지.
껍데기만. 아, 그쵸. N9 같은.
N9 같은 거, M9 같은 거. 그렇게 해놨는데, 자, 일단 몰아봤어? 차 느낌 좋아. 박 팀장도 느낌 좋다 그래?
예.
유 사장님도 느낌 좋다 그래. 자, 근데 이 좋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있죠.
근데 내가 봤을 때 뼈다구는 옛날 거야. 사실 이런 데 보면 이 공법이 지금 철판의 엑센트죠.
옛날 겁니다. 아, 이건 뭐 아반떼 때 뭐 XD 뭐 이런, 아, 엑센트인가요? 아,
엑센트랑 구아방하고 아반떼 XD.
그렇죠.
그때 당시에 이 철판 공법.
네.
접어갖고 한 다음에 리벳. 그리고 이게 각이 옛날 도시락 막 이게 철판 도시락 그런 것처럼 이게 유려하지가 않아.
예. 그 옛날에 그냥 그 아반떼 XD 때 보면 그냥 평평했잖아요.
좀 부드러워.
그냥 한번 꽝 찍고 그냥 이러 놓은 거예요, 그냥.
그래, 딱 그거. 그냥 그런 공법이고, 요즘에 막 불나고 그래서 플라스틱 많이 안 쓰는데 플라스틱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배기라인 앞에, 이거 최근에 우리 무슨 차 있었죠?
예. 네. 많이 들어갔죠. 아, 이거요?
응.
토라스.
토레스. <laughs> 이게 이제 배기가 앞에 있는 거는 옛날 거잖아요.
옛날 거죠.
요즘에 다 이게 뒤집어 놓는데.
뒤집어 놓는 거.
자, 그러면 이쪽 공기 들어와서 여기로 가서 필터가 여기 뜨겁지 않나요?
네. 여기 에어클리너. 뜨겁죠?
근데 필터를 여기다 놨네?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제 레이아웃이 앞에 일단 배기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필터를 거쳐서 일로 와서 boosting 돼.
그래서, 네.
근데 여기를 그 90도로 꺾으면 이게 유속이 이게 저항이 엄청 날 텐데.
요게요. 그 우리 배관집 가서 그 엘보 주세요 하면 주는 그 엘보.
네. 제가 여기 요새 엘보 나가가지고, <laughs> 그냥 이게 안 좋은데 꺾어서 여기서 이제 소음 공명 잡아주고 다시 내려가.
<laughs> 네. 안 좋아요. 이거 안 좋아. 네. 꺾어서. 공명 잡아주고. 네.
저 밑에 뭐 인터쿨러가 있나 보지?
여기 이따 옆에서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예. 예.
진짜 도시락통만한 인터쿨러 하나 달려있어요.
그래갖고 다시 일로 올라와서 다시 흡기로 들어가.
네, 올라와서. 예.
이게 지금 엄청나게 길이가 지금 장난이 아닌데, 이렇게 해놓으면 점오라 하더라도 토크발은 좀 괜찮지 않을까?
길이가. <laughs> 예. 이미 디젤 자체가 토크가 높잖아요.
예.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결과적으로는 토크 위주로.
안정된 유속.
그쵸. 그렇게 해서 꾸준하게 밀어주는 타입.
그럼 반응성은 엄청 떨어지잖아요.
이미 뭐 디젤이니까, 예, 그거 무시해야죠.
예. 터보가 이게 크기가, 이게 거의 뭐 택트 오토바이에 들어가는 터보 아닙니까, 이거?
예. 아, 너무 작더라고요.
예.
근데 그 가레트 거 썼습니다. 그래도.
아, 그래도 좋은 거 써.
예, 좋은 거 썼고요.
자, 그럼 박 팀장이 봤을 때 여기서 얘네의 뭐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내가 딱 봤을 때는 너무 옛날 것 같은데, 사실 뭐 나는 이 차에 되게 좋은 느낌을 지금 받고 있는데, 엔진은 사실 약간 좀 실망적이거든.
네. 네.
레이아웃도 옛날 거고, 플라스틱 많고.
그러니까 이제 위쪽에 이제 프랑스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잖아요.
예.
그럼 지금 보니까 완전 실용주의 엔진이에요, 얘가.
실용주의, 그건 뭔가, 뭐 미술인가요?
아, 미술인가요?
예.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뭐 art soccer? 이 새끼도 art soccer 아닌가?
<laughs>
프랑스 애들? 유럽에 짱깨 맞잖아. Art soccer.
아트 사건 프랑스.
Art soccer. 아트네.
그리고 외관은 이쁘잖아요.
이쁘지?
예, 이쁘고 연비 좋고.
연비 좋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엔진도 보니까 좀 사골이 좀 많이, 예, 된 것 같아요.
한 20년 됐겠지. 예.
그리고 이제 보쉬 거 그냥 인젝터에다 보쉬 ECU.
예. 그럼 안정적이네.
네, 그냥 안정적인 시스템 그대로 놓고 연비 위주로 세팅하고 끝낸 거예요.
예. 예.
근데 되게 조용하던데? 왜 그래요?
아, 흡음재 때문에 그래요.
어디?
여기 보시면 흡음재가 되게 두꺼운 걸로, 예, 되게 두꺼운 걸로
아, 어마어마하네. 거의 EQ900에 들어가는 흡음 재료가 들어갔는데?
여기도 지금 다 흡음을 다 넣었어요.
야, 이 정도면 소음에서 EQ900 잡는 거 아닙니까?
자, 이거 보시겠어요? 지금 눌러보셨어요?
아, 이 정도면 G90도 잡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두께가,
거의 G90을 따라잡았다고 봐도 돼요, 이 정도면.
여기 두께가 특히 예, 알루미늄이에요.
얘 알루미늄입니까? 거의 제네시스 G80급인데요? 야, 이 정도면 푸조가 제네시스 잡았다고 봐도 되겠네.
그래서 보면 이쪽 특히 운전석 쪽에 쿠션을 더 과하게 넣었어요.
네. 아, 쿠션을.
예. 그래서 이런 쪽으로 해서 흡음을 최대한 잡고 그래도 영락 없이 이 본네트 앞에서 들면 딸딸딸딸 거립니다.
아. 네. 네. 아, 딸딸인가요?
네, 딸딸이죠.
아니, 마력도 별로 안 나는데 딸딸이 소리가 왜 나죠? 그럼 압축비를 별로 높게 안 써도 되고, 직분사 펌프도 별로 그렇게 안 써도 될 건데?
제가 보기에는 터보 용량 자체가 워낙 작고 부스트를 많이 쓸 수 없어 보여요. 이 자체가.
네.
그리고 이런 데도 부실한 거 보니까 압력을 좀 적게 쓰고 오히려 압축비를 더.
아, 디젤 엔진 본연의 특성을 갖고 가는구나.
본연의 특성 예, 하다 보니까 그냥 저 RPM에서 딸딸딸딸딸딸 거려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만약에 압축비를 높여서 디젤 특성 본연을 갖고 가면 엔진에 진동이 들어오는데 진동이 안 들어오던데?
얘네들 진동에 엄청나게 신경을 썼더라고요.
왜요?
또 이제 얌스럽게 하긴 하는데 보시면 여기 마운트 설계.
와, 엄청나네, 크기가.
네, 마운트 설계에다가 여긴 또 플라스틱 재질 썼고,
벤츠가 쓰는 방법 아닌가요? 엔진 마운트 밑에서 플라스틱으로 잡잖아요.
근데 그 벤츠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다 플라스틱을 썼어요.
그렇죠, 통째로.
예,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알루미늄 썼거든요.
그래, 아니, 이제 밑에서 보니까 그냥 플라스틱 하나로 잡고 있던데?
그 다음에 밑에 마운트 받침 있잖아요.
아, 마운트는 알루미늄.
예, 마운트는 또 알루미늄 썼으니까. 그렇게 돼 있는데 얘는 여기다 플라스틱을 쓰고 여기다 광범위하게 알루미늄을 쓴 거죠.
그럼 그렇게 되면 알루미늄을 다 썼을 땐 차라리 더 좋은데 돈을 아끼고자 반만 알루미늄을 썼다.
그렇죠. 아끼고 요자. 그리고 이쪽에 미션 잡고 있는 데다가 특히 힘을 많이 썼어요, 애들이.
어떤 힘?
밑에 이제 내려가서 이제 유사님이 찍어주셔야 되는데,
그 힘을 썼다는 게 혹시 뭐 우리 노보스 팜에서 파는 뭐 노코멘트 같은 걸 먹어갖고 막 힘내는 건가? 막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럼 그렇게 해야죠.
아, 그런가?
그렇죠. 그렇게 힘을 줘야죠.
야, 노코멘트 팔아야겠다, 이번에.
노코멘트. <laughs>
<laughs> 노코멘트 먹으면 많이 세지거든요.
지금 요
차량용도 나오나요?
네. <laughs>
위에 보면 얘네들이 가려서 안 보이는데요.
네.
얘가 마운트가 좀 특이해요. 약간 이만하게 만들어 갖고요.
네.
밑에서 이렇게 잡아서 옆으로 찔렀어요.
옆으로 그 잘못 찔르면 그 경찰서 가는데?
아, 노사님 경찰서 가셨잖아요.
아, <laughs> 저 안 갔어. <laughs> 뭘 옆에서 찔러, 옆에서 찌르게.
옆에서 안 찔러셨어요? 아, 알았어요.
네.
넘어갈게요.
그럼 옆에서 이렇게 찔러갖고, 네.
네, 찔러갖고 노사님 좋아하는 거 이렇게 찌르고 이렇게 찌르고.
야, 역시 프랑스 애들이 그런 거는 잘해. 그러면 진동이 안 들어오나요?
거의 안 들어오죠.
그럼 맨 밑에 있는 개벽다구도 알루미늄인가요?
아, 개벽다구는 제가 밑에서 좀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아, 저는 봤어요.
봤어요?
네.
알루미늄이군요.
네, 알루미늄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엔진 진동이 안 들어가는 거군요.
그래서 어찌됐거나 전반적으로 엔진 쪽에도 알루미늄 합금을 많이 사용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얌스럽게 안 쓸 땐 또 안 썼어요.
그러면 얘네가 지금 엔진 레이아웃이나 뼈다구는 되게 옛날 건데, 다 손을 본 거네요.
네.
그 도요타 애들이 하는 그런 것처럼.
그리고 그쵸. 그리고 아이신 8단 미션 딱 꽂아버리고 부드러움 다 확보하고.
아이신 8단 미션 넣어서 내구성하고 부드러움을 확보해서. 그러면 이 차는 사실 지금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차만 놓고 보면 해치백으로 또 연비를 생각하고 경제를 생각한다라고, 경제성을 본다라고 하면 되게 괜찮은 거네요.
아, 괜찮은 거죠, 굉장히.
근데 차값이 비싸. 4천, 이 GT가 4천이 넘어요.
만약에
알뤼르가 3천 중후반이고.
할인이 좀 들어가 있나요?
별로 안 해줄 거예요. 요새 할인 잘 안 해주잖아요. 차가 없어서.
그러면 가격은 조금, 예, 좀 에러가 있네요, 지금 상황이.
에라죠? 그럼 나머지는 밑에랑 옆에 가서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옆으로 와서.
네.
옆에도 근데 똑같이 이 철판들은 다 옛날 공법이죠?
지금 다 옛날 거예요, 보면은.
다 옛날 거.
네, 옛날 거고. 여기도 옛날 거고.
근데 약간 전륜 해치백 작은 것 치고는 좀 튼튼하게는 생겼다.
네.
되게. 요 앞으로 나간 것들이 되게 두껍게 나가고.
옆에서 보면은 굵기가 상당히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되게 튼튼하게, 이쪽도 보면 되게 튼튼하게 생겼어요. 보면 다.
그리고
그리고 리벨하고 본딩을 엄청나게 발라놨네.
이 본드가 많이 남았나 봐요. 여기 보면 막 굵어요, 되게.
얘네 이런 거 안 아끼는구나. 근데 여기 소음하고 저기 관련된 데만 방청제를 뿌리고 다른 데는 소음 관련해서는 안 뿌렸는데, 근데 밖에 쪽이 조용하던데?
굵직굵직한 게. 네. 커버.
아, 커버.
커버에 보면 기저귀 붙여놨더라고요.
아, 이게 하기스인데.
네, 하기스. 여기도 하기스.
울트라 하기스도 있네, 여기 울트라 하기스.
네. 네. 운전석 쪽에 특히 많이.
아, 그러네.
네.
이 엔진 바닥도 막 이렇게 뭐 코팅을 해놨네, 이거?
이게 보니까 보통 이런 거는 저희가 단열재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근데 밑에 보면 부직포로 돼 있고 위에 단열재 같이 생긴 걸 덮어놨더라고요.
소음과 저기 열을 어떻게 차단하려고 또 노력을 했네, 이 급의 차에서.
네, 노력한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승차감이 엄청 좋잖아요.
네.
쫀득쫀득하고.
쫀득쫀득하고.
스틸을 많이 썼고 맥퍼슨인데.
네.
knuckle arm도 스틸이잖아요, 그죠?
예, 스틸.
그리고 위에 댐퍼 마운트에 알루미늄이 없죠?
없고요. 그냥 여기 위에 보면 고무로 마감을 많이 쳐놨어요.
네. 네. 다 스틸이고.
다 스틸이고.
근데 그 좋은 승차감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아, 예.
아무리 봐도 좋은 승차감이 나올 수 없는 소재공학인데.
딱 한 군데 썼어요.
한 군데.
한 군데.
어디?
요 부분.
저거를 우리가 저런 시스템을 어디서 봤지? 저렇게 브릿지, 아, 혼다.
혼다. 브릿지 넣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게 여기 밑에 있는 subframe이 스틸이잖아요.
그쵸?
거기에 지금 이렇게 맥퍼슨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이렇게 달려 있는데, 얘가 이제 잔진동을 subframe에 전달을 해서 그 subframe이 hard point가 차체에 연결돼 있고 위쪽으로 연결되니까 위쪽으로 불쾌한 승차감이 가는데, 그 가는 부위를 지금 이렇게 알루미늄을 되게 두껍게 놓네.
네. 달려있고. 네. 네. 그쵸. 부싱이 아예 없고요.
네.
그냥 꽉 박았어요.
알루미늄으로.
그래서 푸조들이 간간히 보면 코너링 성능이 되게 잘 나와요.
네. 그렇죠. 이게 밑에 앞에가 흔들리는 게 없으니까.
여기서 지금 꽉 잡아놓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노사님이 싫어하는 불쾌한 진동.
완전히 꽉 잡어.
그걸 이제 이걸로 마무리 정리.
그러니까 얘를 타보면 뭔가 알루미늄의 좋은 느낌이 올라와요.
네.
그게 바로 저거네.
저거죠. 그 다음에 저거에다가 노사장님이 좋아하는 그 stabilizer 있잖아요.
네. 예, 예.
거기 진동 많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예.
그걸 이제 그 위에다가 얹혀놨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여기 앞에 보면 볼트가 박혀있는 부분이 여기 알루미늄에 박혀있어요.
그렇지. 아, 그러면 stabilizer에서의 파동, 주파수도 알루미늄이 상쇄시킬 수 있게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뭔가 되게 특이하잖아요. 이게
뭐 엄청난 김밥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laughs> 할대링크.
링크예요. 네, 활대 링크가 다른 제조사하고는 다르게 세팅을 했죠.
엄청 크게.
다 플라스틱 재질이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구멍을 많이 뚫어놨어요.
두껍게 크게. 그러니까 얘가 지금 잔진동이나 비틀림을 또 먹을 수 있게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먹을 수 있게 만든 거죠.
댐퍼도 이 급의 차치고는 두껍고 길죠.
두껍고 길죠.
낮은 중량의 해치백 치고는.
그리고 스프링이 되게 신기한 게요.
예.
엄청 얇아요.
그러네.
네, 되게 얇아요, 스프링이.
이 푸조만의 느낌이 스프링하고 댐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저렇게 알루미늄 공법 넣고, 그리고 얘는 지금 subframe도 앞으로 확장된 지금 3세대를 쓰고 있어요.
네. 그쵸.
앞으로 확장된 3세대를 써서 여기도 이제 조립식으로 해서 변형할 수 있게 bolting으로.
Bolting. Bolting 걸어서 여기다 볼트 걸었습니다. 걸어서 이렇게 이어 붙인 거죠.
예전에 파리 다카르 랠리에서 푸조가 날아다녔잖아요.
네.
그때 전륜 서스펜션의 기술인데 여기도 그러네. 이 맥퍼슨이 약간 이중접합으로 여기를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여기도 보면 철판이 두 장이에요.
아, 그래요?
요만큼만 성형을 해서 다시 붙였어요.
아, 밑에를.
네, 밑에 보강, 여기 힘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
아, 여기 힘 많이 받는데.
네, 많이, 특히 여기 부분이 여기도 보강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예, 지금 lower arm도 보면은
일반 lower arm 전륜 다른 회사들하고 달라요.
그쵸. 접어갖고 두 장을 쓰던지 아니면 그냥 튼튼한 걸로 한 번만 접든지 이렇게 돼 있는데 해놓고 여기서 보강을 딱 쳤어요.
네. 네. 절곡도 잘 해놨는데 보강을 때렸어.
네, 보강 때린 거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부싱도 되게 스포티하게 작게 딱 써놨고, 여기 있는 것도 되게 특이한 기술이 들어갔어요.
네. 근데 여기는
되게 얇고 위아래로는 유격이 많은데 원 자체 유격은 많이 없잖아요.
유격을 많이 줬어요. 네, 이쪽으로 작죠.
네.
볼이 작아요.
네. 되게 스포티하게.
네, 작다 보니까 스포티하게 냈죠.
잡는 방식도 약간 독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위아래는 진동폭을 좀 많이 잡기 위해서 이게 고무 부싱을 좀 넓게 쓴 것 같고요.
위아래 잡는 방법도? 네. 네네.
대신 흔들리는 폭은 잡기 위해서 얘를 작은 걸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런 식으로 해놓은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앞뒤 또 잡아놨죠.
여기도 지금 보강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도 보면 여기를 세 개로 잡았잖아요.
세 포인트. 근데 요거는 예전에 다 이렇게 많이 썼었어요. 예, 예전에 많이 썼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이 노사장님 보면은 이쪽에 원래 이제 토레스에서도 요렇게 잡아놨거든요.
네네.
잡아놨는데 여기서 이제 잡는 방법을 옆으로 이렇게 찝었잖아요.
네네.
근데 얘는 위에서 이제 정확하게 박았죠.
그러니까.
예. 요런 데에서 이제 코너링 퍼포먼스 차이가 좀 나는 거죠.
이 지금 서스펜션을 보면 뭔가 자꾸 움직임의 범위가 되게 스포티하게 돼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원래 이제 얘가 2세대 때는 되게 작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2세대 건 되게 작아요. subframe이 되게 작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굉장히 넓게 잡아놨어요.
굉장히 넓고 앞으로 이게 확장이 나갔잖아.
예, 요거 이제 마지막에 이제 힘 받기 위해서 최대한 잡아놓은 거죠, 지금 앞에 하고.
네. 네. 그 subframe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잡아놓고, 거기에 맥퍼슨 스트럿에 스틸을 많이 썼지만 스포티하게 움직이게끔 세팅을 해놓고 댐퍼와 스프링은 또 부드럽게 풍부하게 해놓고 알루미늄을 넣어서 얘는 지금 박 팀장님이 타봤을 때 미니나 골프 다 탔죠, 나랑?
해놓고. 네. 네, 다 타봤죠.
그다음에 우리나라 i30 뭐니 다 타봤고 해치백 중에서는 굉장히 독특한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다 타봤죠. 부드럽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굉장히 컴포트한 것 같아요.
컴포트해.
네, 굉장히 컴포트.
부드러워. 근데 멀미 안 나.
그리고 멀미 안 하죠.
그리고 운동 성능 좋아.
그리고 이제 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 잘 받아줘요.
그러니까.
네, 원래 다른 차들은 이런 식으로 맥퍼슨이 되면은 아시잖아요. 높은 방지턱 넘으면 빡 때리는 느낌.
팍!
근데 걔는 이런 거를 안 주더라고요. 느낌.
그러니까 평상시에 되게 부들부들하고 근데 이게 싸구려 댐퍼에 싸구려 스프링으로 출렁거리는 게 아니에요.
네.
되게 고급지게 부드러운데 운전하면 아, 이게 스틸인데 아, 이거 좀 안 좋은데 근데 뭔가 알루미늄 느낌이 나.
네.
뭔가 잘 걸러줘. 코너를 싹 돌리면 잘 가. 심지어 또 차가 잘 가.
잘 가죠.
왜 돌아가지? 안 돌아갈 것 같은데 잘 안 미끄러지네?
네.
깜짝 놀랐어, 나 어제 고속도로에서. 브레이크는 뭐, 요 캘리퍼는 그래도 조금 강인하긴 생겼는데, PSA 그룹에서 만든 건데,
근데 저희가 보면은 약간 BMW 냄새가 나긴 해요.
BMW 1P 냄새가 나네요.
네, 왜냐면 패드 크기가 엄청 커요. 지금 패드 크기가 엄청 크고 그래서 봤더니 ZF가 박혀 있더라고요.
아, 네. 아, BMW랑 공유를 때렸네.
이제 공유를 때린 거죠.
유럽의 짱깨인 줄 알았더니 이 새끼들이 또, 아.
그러니까 얘네들 보니까요, 우리 그 도요다 있잖아요, 일본에. 그런 애들처럼 포인트로 잡은 것 같아요.
근데 도요타는 알루미늄을 안 썼잖아.
그쵸, 안 썼죠.
얘네는 알루미늄을 쓴 거고.
왜냐면 얘네들은 이제 유럽이잖아요.
아, 유럽이니까 써줘야 또 먹히니까.
유럽 애들이니까. 근데 아시아는 안 쓰고.
아시아는 안 쓰고, 유럽이.
안 쓰고, 예.
근데 나는 이 차가 그래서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가격 대비 저는 근데 가격이 조금만 더 쌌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옵션 다 빼고 원래 가격으로 오면 되는데 우리나라의 문화 특성상 수입차가 옵션이 부실하면 또 안 팔리거든.
네. 그래서 빈약한 데는 또 엄청 빈약한 게 여기 보시면 인터쿨러. 이거, 아니, 인터쿨러입니다.
이거 오일 쿨러인가요? 흡기.
네, 흡기.
이거 갖고 쿨링이 될까요?
아, 얘가 점오지 않습니까? 네, 점오에 그냥 힘 없으니까 비리비리하니까.
너 점오 되게 좋아한다, 그때부터.
아,
너 재수 씨한테 내가 일른 이 새끼 점오 다니나 봐. 돈도 많네. 나는 이부 가게 다니는데?
아, 그래요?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돈도 많어. 이부 가게는 새벽에서 좀 싸거든. 이 새끼 점오 다니네, 이거. 아, 그때도 하다가 점오 간다 그러더니.
요즘 원래 다운그레이드 엔진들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점오가.
뭐, 점오가 뭐 어디 지하에 있어?
예.
아, 그래?
지금까지 내려가야죠.
이 새끼 다니는 거 맞네, 이거. 같이 가, 임마. <laughs> 뒤로 가.